안녕하세요. 혜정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부모 상담을 주제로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삼월 신학기 기간이 끝나고 이제 부모 상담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경험이 없는 초임 선생님들께서는 이 부모 상담 또한 많이 어렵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사실 초임 때 학부모님들을 상대로 부모 상담을 진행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물론 이론적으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막상 상담을 하게 되면 그 이론을 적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거든요. 외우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초임 때는 동료 선생님들께서 현장에서 직접 학부모님들과 상담한 이야기를 듣는 것들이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다가오는 부모 상담을 준비하기 위해 선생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상담으로 진행하는 원도 있을 거고요. 줌이나 전화 상담을 이용해서 상담을 진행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보통 대면 상담을 진행할 때에는 원에서 학부모님들이 마실 수 있는 차나 다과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사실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로 인해 마스크를 벗는 것도 서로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잖아요. 차나 다과 같은 경우에는 원 운영에 따라서 맞춰 선생님들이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혜정 선생님은 그동안 어떻게 부모 상담을 진행해 왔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시청하기 전에 제가 앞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온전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담겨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선생님들에게 저의 경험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부모 상담 첫 번째 꿀팁입니다. 바로 부모 상담을 진행하기 전에는 사전 준비를 선생님들께서 해주셔야 해요. 상담을 하기 전에 원에서는 가정으로 부모 상담 설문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학부모님들은 이 설문지를 받은 후에 그 질문 양식에 맞춰서 답변을 적고 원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교사는 이 설문지를 받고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는 중점으로 상담을 준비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또 다른 변수가 생깁니다. 학부모님들이 정말 꼼꼼하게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는 반면에 설문지를 보내주시지 않는 학부모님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학부모님께서 설문지를 보내주시지 않았을 경우에 저는 학부모님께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하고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어, 가정으로 기초설문지 보내드렸는데 제가 아직 받지 못했어요 어머니. 다음 주에 우리 땡땡이 상담이 시작이 되는데 어머님께서 번거로우시더라도 간략하게만 작성해서 가-, 원으로 다시 보내주시면 제가 상담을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원활한 상담 진행을 위해서 내일까지 혹시 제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라고 하면 대부분의 학부모님들께서 간략하게라도 적어서 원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또 전화하는 게 어렵다 하면 키즈노트로 작성해서 보내주셔도 되는데, 그래도 아직은 신학기이기 때문에 학부모님께 직접 전화를 드리는 편이 더 좋겠죠. 저희 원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다 차량으로 하원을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아직 삼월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 학부모님 얼굴 한 번도 뵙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반면에 차량 운행이 없는 곳은 교사가 직접 현관으로 나가서 그건 그럴 때 그냥 설문지를 미리 뽑아두셨다가 학부모님께 그냥 건네드리면서 어머니 이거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다 웃으면서 이렇게 건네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둘째는 해당 연령 특성을 미리 파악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연령별로 발달 특성을 정리를 한 후에 학부모님들이 뭔가 어, 이 부분을 질문할 것 같은데 라는 예상 질문들을 제가 시나리오를 한번 짜봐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대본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초임 때는 그렇게 저는 진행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무런 정보도 없는 상태에서 학부모님께 전달하는 것보다 연령 특성에 대해서 한 번씩 파악을 해보면 그래도 상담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수월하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소심해요. 또는 우리 아이가 밥은 잘 먹고 있나요? 친구들이랑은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선생님들도 한번 어머님들이 어떤 질문을 해주실지 어, 예상 시나리오를 한번 짜보시고 그거에 대한 답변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일 학기 때는 이런 어머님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거예요. 저희는 사실 삼월 한 달 동안 관찰을 하죠. 교사도 아이에 대해 백 퍼센트 파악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어머님들의 말에 귀 기울여서 어머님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학부모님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시고 교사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감해 주시고 잘 들어주시는 게 일 학기 부모 상담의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기회를 통해서 학부모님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 학부모님에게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선생님들께서 생각해 주시면 그나마 상담을 준비하는데 마음이 그나마 조금 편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일 학기 때는 학부모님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이 학기 때가 돼서 학부모님들이 고민했던 부분 있죠. 그런 학부모님들이 고민하셨던 부분, 그런 걸 중점으로 두고 일 학기 때의 모습과 이 학기 때의 모습을 비교해서 이 학기 상담을 진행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 내 어머니 일 학기 때는 땡땡이의 이러한 부분을 염려하셨죠. 그래서 저도 원해서 어머님이 고려하시는 부분을 중점으로 지도를 했더니 우리 아이가 이렇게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부분은 일 학기 때는 학부모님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학기 부모 상담을 진행하고 학부모님들이 주셨던 설문지 있죠. 절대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이 학기 상담 때 비교하면서 진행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 유아가 해당되는 날짜에 맞춰서 그 아이를 세심하게 관찰하는 겁니다. 어, 아이가 하는 말들, 아이, 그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중점으로 메모를 짧게 짧게라도 해두는 거죠. 아이들이 일과 중에 분명히 에피소드 하나씩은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것들을 선생님들이 기억하기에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유아반 친구들은 기억하려고 하지 마시고 꼭 메모를 해두는 습관을 기르시고 선생님들이 그 메모를 보면서 상담을 준비하면 좋겠죠. 예를 들어 이런 에피소드 같은 것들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 며칠 전에 땡땡이가 저에게 편지를 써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편지를 받고 읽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 선생님 일 년 동안 저희를 잘 돌보아 주세요 라는 이런 글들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글을 읽고 너무 힘이 되었어요, 어머니. 아이가 사랑이 참 많은 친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날 땡땡이한테 편지를 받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어서 하루를 정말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던 기억이 납니다, 어머니. 라고 가볍게 이야기를 하면서 상담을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교사가 그 아이 일상생활 속에서 관찰했던 부분을 메모를 해두셨다가 상담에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대면 상담으로 진행을 할 때에는 아이들이 그렸던 그림이나 미술 작품 또는 활동지 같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대면 상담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이제 아이들이 자유화 그림 그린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대면 상담을 진행하기 전에 아이들과 자유화 그림을 그려요. 왜 자유화 그림을 그리냐면 교사가 주도해서 진행하는 그런 형식적인 미술 말고 아이들이 자유롭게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럼 교사는 그 그림을 보관을 해두었다가 일 학기 부모 상담 때 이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그림은 땡땡이가 이제 그린 그림이에요. 어떤 그림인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럼 어머님들이 햇님인가요? 뭐 달님인가요? 꽃을 그렸나 봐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겠죠. 그림을 보고. 그럼 이제 교사는 그 그림을 토대로 아이들과 상호작용했던 부분에 대해 어머님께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죠. 어머님, 제가 이 그림을 보고 혜정이한테 이게 어떤 그림이야? 라고 물어보았더니 혜정이가, 아, 선생님, 저는 어린이집에 오면서 꽃을 봤는데 그 꽃이 너무 예뻐서 그렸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라고 하면서 또 다시 자연스럽게 상담을 이어나갈 수 있는 거죠.
네 번째, 화법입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말 다들 아시죠? 사실 저희 반 아이들도 그 속담을 배우고 있어요. 말 한마디로 어려운 일도 해결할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속담이잖아요. 그만큼 화법은 대화에 있어 아주 중요합니다. 교사의 말은 아이들에게나 학부모님에게나 영향력이 커요. 교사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아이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줄 수도 있고요. 좌절감을 안겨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교사가 어떻게 아이들과 상호작용을 하는지, 어떻게 학부모님과 이야기를 하는지 그 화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칭찬 화법이라고 있어요. 말 그대로 상대방을 칭찬해주는 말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저는 이제 상담을, 전화 상담을 진행한다고 하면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 땡땡반 교사 김혜정입니다. 어, 어머니 제가 상담 때문에 이렇게 연락드렸는데 통화 괜찮으실까요? 라고 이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어머님들이 막 말씀을 하시다가 이제 너무 갑자기 상담을 시작하면 음, 상담도 되게 빨리 끝나고 이런 깊숙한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부족한 점이 있어요. 아이에 대해서 물론 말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어머님에 대해서도 저는 칭찬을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어, 어머니 근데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제가 어머님이랑 통화하면 오히려 제가 더 위로받는 느낌이 드네요. 라는 식으로 어머님에 대한 칭찬도 넣어주는 거죠. 목소리뿐만 아니라 어머님은 항상 보실 때마다 항상 웃는 얼굴로 아이 하원할 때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학부모님께는 정말 긍정적인 영향을 심어줄 수 있거든요. 이처럼 친절한 말이나 칭찬은 우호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화법은 샌드위치 화법인데요. 샌드위치 화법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교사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화법인데 칭찬과 격려 사이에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끼워 넣는 것을 샌드위치 화법이라고 해요. 이제 예를 들어 선생님들께서 그 아이에 대한 부정적인 모습, 어, 예를 들어 이 아이가 때린다, 그리고 깨문다와 같은 이런 아이들의 잘못된 행동들에 있어서 전달을 하고자 할 때는 되게 조심스럽게 어머님들께 건네야 해요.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보단 이런 화법들을 잘 활용을 해서 학부모님께 전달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저는 한번 이렇게 예를 들어볼게요. 어, 근데 혜정이가 사교성도 너무 좋아요. 친구들도 잘 따르고 혜정이가 리더십이 너무 강해서 주도적으로 아이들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끌어가는 부분에서 친구들이랑 갈등 상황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혜정이가 행동으로 표현을 할 때가 있어요. 혜정이 이런 모습을 관찰을 하면 일단 혜정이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 주고 혜정이가 언어로 표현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혜정이가 행동을 수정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어머니. 그래도 저는 그런 모습에 있어서 너무 기특하다고 생각하니 어머님도 가정에서 어, 조금 혜정이가 속상한 일이 있거나 화가 나는 일이 있을 때는 그런 감정 표현을 언어로 할 수 있도록 함께 어머니도 연계해서 지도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전달을 하는 거죠. 이처럼 직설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칭찬과 격려를 섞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 학기에는 선생님들도 아이에 대해 백 퍼센트 파악하지 못했어요. 저희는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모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도 아이들의, 아이들을 지도하는 사람이지만, 어, 온전히 다 저희 말이 맞는 것도 아니고 그 아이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저는 이 학기 때 관찰을 충분히 하시고 상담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올바른 화법을 이어나가서 학부모님과 대화를 하면 서로 만족할 수 있는 대화를 이끌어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서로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너무 어려운 용어를 섞어서 부모 상담을 진행하는 건, 어, 조금 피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느 정도 학부모님이 이해하실 수 있는 적당한 용어를 섞어서 상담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의 끝맺음, 마무리 멘트를 어려워하시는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보통 이십 분 정도 상담을 진행하잖아요. 그럼 이제 한 십팔 분 이제 시계를 보면서 이제 저도 계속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 그럼 이제 학부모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어머니, 그래도 제가 한 달 동안 땡땡이의 모습을 관찰을 하고 어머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혹시 제가 더 알아야 할 점이나 어머니가 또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라고 이제 여쭤보는 거죠. 아, 네, 괜찮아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또 다른 것들에 대한 질문을 하는 학부모님들이 계시잖아요. 사실 더 이상 질문이 없다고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어머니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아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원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님이 아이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저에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와 함께 같이 고민을 나누면서 해결책을 찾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하고 마무리를 하는 거죠. 물론 어머님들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질문할 때가 있어요. 그럼 사실 저도 당황스럽죠. 초임교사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당황하실 것 같아요. 근데 당황하지 마세요. 그냥 자신감 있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모를 수도 있는 거니까 당당하게 어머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이에게 어떤 방법이 더 좋을지 고려해보고 이번 주 중으로 어머님께 제가 다시 한번 전화 드리도록 할게요.
음, 사실 확신 없는 대답보단 이렇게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더 저는 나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는 또 이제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교사이기 때문에 확신이 없는 답변보단 그래도 어머님께 한 번 더 시간을 달라라고 양해를 부탁드리고 어머님이 고려하시는 부분에 대한 답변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어머님께 양해를 부탁드리는 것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희도 학부모님께 신뢰도를 얻고 싶은 마음처럼 학부모님들 또한 교사에게 신뢰도를 얻고 싶어 하실 거예요. 그러니 선생님들께서도 일 학기 상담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학부모님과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부모님의 말 주의 깊게 경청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